Martillo 사운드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thumb finger 사운드를 이용해서 이제 원래는 봉고 주법이죠. 원래 봉고 주법. 네, 근데 이걸 젬베에 한번 적용을 시켜볼게요. 이건 사운드를 좀 부드럽게, 원래 내는 slap 소리가 이렇게 강했다면 이렇게 부드럽게 내기 위해서 쓰는 봉고 주법을 가져와서 쓰는 거죠. 이거를 저희가 이제 I'm Yours 리듬에다가 적용을 시킨 건데 이걸 아주 천천히 해볼게요. 오케이, 여기까지.